안녕하세요. 더블유디에프이 강창성입니다. 이번 큐알에 담을 문제들은 음, 정수의 나눗셈과 사칙연산, 개념 확인 문제 세 개를 다뤄주도록 할게요. 그쵸? 자, 십육 번부터 출발합니다. 십육 번. 다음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이십 나누기 플러스 사와 같은 걸 찾아야 돼요. 그쵸? 이거 먼저 계산해 놓을까요? 자, 부호 먼저, 부호가, 자, 곱셈 나눗셈이야. 나눗셈. 빼기 더하기 서로 다른 부호죠? 네, 부호는 뭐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마이너스야. 음수가 한 번 개입돼 있잖아. 한 번 들어가 있잖아. 그쵸? 마이너스고요. 근데 나머지는 부호 신경 쓸 거 없이 나눠주면 돼요. 이십 나누기 사는 얼마입니까? 오죠? 마이너스 오가 우리가 찾는 어, 계산 결과예요. 이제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걸 보기 중에서 정답 체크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갈까? 일 번입니다. 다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은, 자, 일단 부호 먼저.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가 플러스니까 이미 틀렸어. 그쵸? 우리가 찾는 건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놈이어야 되는 거니까 틀렸는데 끝까지 계산. 자, 부호, 부호 결, 부호, 부호 결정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십이 나누기 삼은 얼마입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그쵸? 응. 따라 틀렸어요. 이 번. 이 번은 마이너스 십 나누기 마이너스 오. 자, 부호 먼저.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나누었어. 일단 부호는 플러스죠. 이미 틀렸어. 알겠어요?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십 나누기 오는요. 부호는 끝났고 십을 오로 나눕니다. 이에 못 씻겠네요. 플러스요. 여전히 정답은 아니고요. 삼 번. 마이너스 십오 나누기 얼마야? 예, 플러스 삼이네요. 그쵸? 자, 부호 먼저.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야. 그쵸? 그래. 자, 십오를 삼으로 나눠줘야 얼마입니까? 당연히 몫이 오가 되겠죠? 어이쿠, 찾았네요. 그쵸? 답은 몇 번? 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사 번은요? 사 번은 그냥 풀어봅시다. 사 번. 끝까지 풀어보도록 하죠. 나누기 마이너스 사인데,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는 일단 플러스예요. 그쵸? 이십사를 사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얼마입니까? 육이요? 당연히 안 맞아요. 오 번. 오 번은요? 마이너스 이십팔 나누기 얼마입니까? 플러스 칠이죠? 부호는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인데 이십팔을 칠로 나눠줘? 사에서요? 마이너스 오는 아니잖아. 따라서 정답은 삼 번. 계산할 수 있겠죠? 일단 뭐, 뭐 먼저 하라고? 부호 먼저 결정하시라고. 부호 먼저 결정하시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여러분들이 살던 대로 나머지 숫자들끼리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응. 자, 이제 십칠 번 혼합셈입니다. 십칠 번 볼까요? 십칠 번. <clears throat> 다음 계산 순서를 한번 나열해 보래요. 그렇죠? 십칠 번. 자, 계산 순서 리뷰 어떻게 하자고? 거듭제곱, 거듭제곱 먼저 계산해 놓고 다음에 괄호 풀어줘야 돼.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풀어가는 과정에서 뭐 먼저 합니까? 곱셈, 나눗셈 먼저. 덧셈 뺄셈 맨 마중에, 맨 마지막에. 알겠어요? 이렇게 정리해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갈까요? 자, 이십이 다음에 나누기 다음에 중괄호 열고 다음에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 어이쿠 제곱 마이너스 일 다음에 마이너스 이. 자, 계산 순서예요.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어, 요게 요 나눗셈이 기역이고, 다음에 요놈이 니은이고, 다음에 어, 요것이 요것이 디귿이고요. 다음에요 요놈이 리을이고요. 그쵸? 리을이고 요놈이 미음으로 되어 있는데, 자, 제일 먼저 뭐 하라 선생님이? 브이쌤이요? 예, 일 등 이거죠? 야, 얘를 첫 번째로 해야 됩니다. 그쵸? 이거 먼저 계산해야 돼. 그죠? 계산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내에서 곱셈 먼저 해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니은이 두 번째고요. 곱하기 먼저 한 다음에 빼기 해줘야겠죠. 중괄호 먼저 처리해야 되는 거니까 얘가 세 번째예요. 그쵸? 다음에 이제 그 결과 나누기하고 뺄셈인데 나누기 먼저 해야겠죠? 요렇게 나눠주는 게 요게 사 번이 되겠고 요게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순서는 어떻게 돼요? 디귿, 니은, 디귿, 니은, 리을, 디귿, 니은, 리을, 기역, 그 다음에 미음 해서 답은 몇 번? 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디귿, 니은, 리을, 기역, 미음. 발음하기 힘드네요. 그렇죠? 사 번이 정답 됐습니까? 됐죠? 네. 실제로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계산 연습하는 거니까. 그죠? 볼까? 얘는요. 이십이 나누기 삼 곱하기 이거 먼저 하는 거죠? 자, 마이너스의 제곱인데 이건 뭐야? 이런 거잖아. 마이너스를 몇 번 곱한 거야? 마이너스를 두 번 곱했어요. 그쵸? 마마 뭐야? 플러스죠? 플러스 이는 사 해서 이놈은 사실은 사를, 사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쵸? 사. 다음에 빼기 일 이렇게 문 닫고요. 빼기 이렇게 돼 있네. 그쵸? 볼까요? 이제 다음에 일 번 계산 끝났고 다음에 삼, 사, 십이죠? 십이에서 일을 빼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십일이야. 십일 알겠죠? 양수끼리는 뺄 수 있잖아. 그쵸? 십일. 따라서 이십이 나누기 얼마입니까? 십일 빼기 이예요. 그쵸? 이거 먼저 해야겠죠? 이십이를요 십일로 나누, 십일로 나눕니다. 당연히 이가 되겠고요. 이 빼기 이는 얼마입니까? 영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만약에 계산했다면 지금은 이 순서만 물었습니다. 그쵸? 일 달러. 자, 십팔 번. 십팔 번. 이제 정말 한번 아까처럼 계산 한번 해보래. 다시 계산하면서 순서를 좀 되짚어 볼게요. 십팔 번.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곱하기 사 다음에 뭡니까? 마이너스 십이 다음에 나누기 이 마이너스 오 이거를 계산해 보래요. 그쵸? 출발해 볼까요? 자, 일단 요거 먼저 계산해야겠네. 그치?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했어요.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두 번 곱했어요. 그쵸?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당연히 플러스가 될 거고요. 일, 일은 일에서 사실 얘는 얼마야? 얘는요 일을 말하고 있다. 그쵸? 이제 앞으로 얘를 짝수번 곱한 거니까 부호는 양이건 음이건 플러스가 되겠고 일의 제곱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일 곱하기 사 빼기 십이 나누기 자, 이 빼기 오인데요. 요건 어떻게 돼? 소괄호 먼저 풉시다. 이 빼기 오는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순서가 요거 먼저 계산했고 소괄호 계산 이 빼기 오 먼저 했어요. 그쵸? 이에서 오를 빼면 마이너스 삼 됐습니까? 이해 갔죠? 응. 두 칸 갔다가 다섯 칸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해도 좋고. 자, 다음엔 뭘 계산해야 돼? 곱하기 빼기 먼저 하면 안 돼. 곱하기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계산해야겠어요. 그쵸? 그죠? 나누기 먼저 해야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잘 봐요. 얘는요. 봐. 일 곱하기 사니까 어차피 사예요. 그쵸? 얘는 사죠? 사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인데 요 부분이 좀 걸리죠. 그쵸? 이 부분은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합시다. 다 플러스로 바꿔줘 버려요. 어려우면요. 그쵸? 이런 거 부호가 헷갈리면은 사, 우리 빼기 플러스 바꾸는 거 알잖아. 어떻게 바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배웠지? 그죠? 왜냐면 뺄셈은요, 교환법칙 이런 것들이 막 헷갈려. 잘 안 돼. 성립이 안 되니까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는 방법. 뺄셈은 더하기 빼기다. 됐습니까? 그죠? 바꿔놓고 바꿔놓고 나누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제 뭘 먼저 해줘야 돼? 이거야, 이거야. 예. 그게 뒤에 걸 먼저 해줘야 돼. 이걸 먼저 해야 된다. 알겠냐? 얘를 먼저 해야 돼. 그죠? 따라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 음수, 음수, 음수가 두 번이니까 어떻게 돼? 사 그대로 있고 플러스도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 봐, 여기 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냐? 일단 플러스죠. 그쵸? 십이 나누기 삼 얼마입니까? 사 이렇게 되죠. 그쵸? 결국엔 사 더하기 사는 얼마입니까? 예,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아까 이분에서요, 이런 것들은 가능할 텐데, 요렇게 부호 이런 거 헷갈리는 것들 이렇게 정리해서 풀면 좋겠어요. 그쵸? 또는요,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나중에는 봐. 나중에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야. 이게 어떻게 하냐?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 먼저 해서 플러스 사다 해서요. 사다 해서 바로 갈 수 있으면요, 건너뛰는 스킵 과정이 있는 건데, 일단은 우린 베이비니까 알겠어요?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 어떻게 돼? 베이비. 어떻게? 응? 어떻게? 마이너스 플러스 바꿔놓고, 응? 음수끼리 이거 먼저 곱한 다음에 나눠, 나눠준 다음에, 그 다음에 덧셈을 맨 마지막에 처리한다는 걸로, 어, 강좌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정수의 계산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